평화행동방에 링크 좀 올려줘.
아, 아. 네. 오월 오일 오후 평화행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 먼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투쟁! 네, 구호 외치겠습니다. 사드는 예속이다. 사드 배치 불법이다.
사드 배치 불법이다.
불법 공사 중단하라.
불법 공사 중단하라.
성능 개량 중단하라.
성능 개량 중단하라.
사드 빼야 평화 온다.
사드 빼야 평화 온다.
미군 빼야 평화 온다.
미군 빼야 평화 온다.
사드 빼고 미군 빼자.
사드 빼고 미군 빼자.
네.
작년 오월 이곳에 성능 개량된 장비를 반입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또 성능 개량된 장비로 추정되는 발전기 한 기를 주민들을 짓밟고 강제로 반입시켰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사드 장비의 일개 포대가 이곳에 배치된 이후 불과 삼 개월 후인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곳 장비의 성능 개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능 개량 내용이 이곳에 배치된 사드를 중심으로 한반도를 포함한 일본과 태평양 지역에 배치된 미국의 엠디 체계와 연동 통합시키는 그러한 목적의 성능 개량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능 개량을 통해서 지금까지 미국과 한국 국방부가 주장해왔던 북한의 핵과 미사일로부터 남한을 방어한다는 그러한 목적이 아니라 이곳에 배치된 사드와 태평양에 배치되어 있는 미국의 엠디 자산들을 통합시켜서 북중의 미사일로부터 미 본토를 방어하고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기지를 방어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목적을 스스럼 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기지내 공사를 포함한 모든 사안들이 그들의 목적인 미 본토 방어를 위한 그러한 행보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국방부는 이러한 사실을 국민들에게 알리기는커녕 미국의 입장을 대변해서 성능 개량이 아니라는 등 노후 장비 교체라는 등 거짓말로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사 년간 이곳에서 매일같이 외쳐왔던 사드 철거와 미군 철수는 이 한반도의 평화와 우리의 주권을 지키기 위한 목소리입니다.
이 작고 소중한 목소리를 짓밟고 미국이 원하는, 미국이 희망하는 그러한 이 지역의 패권 유지 보장을 위해서 한국 국방부와 이 나라의 정부가 앞장선다면 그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물을 것이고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정부를 더 이상 믿지 않습니다. 더더욱 국방부는 믿지 않습니다. 그간 국방부가 해왔던 수많은 거짓, 폭력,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 민중들의 스스로 힘으로 해결하는 수밖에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곳 소성리에서 시작된 평화와 자주의 목소리가 이 한반도에 모두 울려 퍼질 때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반도 평화 파괴하는 미군은 떠나라!
미군은 떠나라!
사드 가지고 떠나라!
사드 가지고 떠나라!
네, 돌아가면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예, 오늘 어린이날임에도 불구하고 멀리 제주도 강정과 구미 그리고 어, 소성리 또 귀하신 지킴이분들 원불교 교무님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칠십 년 분단도 서럽고 안타까운데 내 강토에 미군 군사 무기를 갖다 놨다는 이 사실에 분노하고 또 분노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엄중히 말합니다. 당신 대통령 될 때 뭐라고 얘기했어? 사드 배치를 정당화하는 것에 반하고 국회의 비준을 받아야 된다고 당연하고도 당연한 얘기를 했지. 그러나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어떻게 했는가? 자국의 국민들을 보호하기는커녕 코로나 정국인 이 위중한 시국에 수천 명의 경찰을 동원해서 불법 사드를 배치하고 주민들 짓밟는데 혈안이 됐단 말이다. 향후의 역사는 심판할 것이야.
여기에 계신 한 분 한 분의 목소리가 유관순 열사의 그것이요, 안중근 의사의 그것이요, 윤봉길 의사의 그것이다. 얼차려라. 도도히 흐르는 역사는 훗날 결코 옳고 그름을 분명히 판단할 것이다. 비록 우리가 소수의 인원이 이 시간에 평화행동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오천만 아니 칠천만 결의를 대변하는 독립군이라 자부한다. 우리의 발언이 작은 리트머스 종이에 용액 한 방울이 되어 파랗게도 되고 빨갛게도 되듯이 우리의 힘이 응결되고 응집돼서 반드시 주권 국가로서의 면모를 일신하고 남북 통일의 단초가 되는 초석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제가 구호하면 큰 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인이다!
우리가 주인이다!
문재인은 얼차려라!
문재인은 얼차려라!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국방부부터 떠나라!
국방부터 떠나라!
너가 없으면 미군도 간다!
너 없으면 미군도 간다!
왜 미군 뒷바리 하고 있나?
왜 미군 뒷바라지 하고 있나?
너가 빨리 가라! 평화온다!
너가 빨리 가라! 평화온다!
사드는 못 가가면 우리 여사 묵게 다 가거라!
사드 못 가져가면 우리 여사 묵게 다 가져가라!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굴종이다.
사드는 굴종이다.
문재인은 제발 정신 차려라.
문재인은 제발 정신 차려라.
미군은 사드 갖고 당장 떠나라.
미군은 사드 갖고 당장 떠나라.
사드 뺄 때까지 끝까지 투쟁.
사드 뺄 때까지 끝까지 투쟁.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끝까지 싸워서 이긴다.
끝까지 싸워서 이긴다.
투쟁.
예.
사드 가고
<laughs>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드가고 평화오라.
소성리의 진정한 평화를.
소성리의 진정한 평화를.
어, 소성리 주민들 모두 응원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저희는 제주 강정에서 온 어, 이 친구하고 저하고 사람입니다. <laughs> 네.
아.
네. 그 저희가 아침마다 강정에서는 해군기지 정문 앞에서 아침 일곱 시에 매일 같이 어, 일요일 제외하고 어, 아침에 백배를 합니다. 평화 백배를 합니다. 어, 그 사이로 미군, 아, 미군이 아닌 한국 군인들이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어, 위병소가 있죠. 거기서 이제 저희들이 하는 거를 지켜봅니다. 어, 저희는 음, 그러함에도 어떤 일이 있던 간에 어, 그 앞에서 매일같이 어, 평화를 위해서, 어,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군대가 없어지는 것을 위해서, 군국주의가 없어지는 것을 위해서 매일같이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백배를 하고 나서 저희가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고 어, 외치는 구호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어, 제가 선창을 항상 하는데 해군기지 앞에서 어, 오늘은 이곳에서 한번 해볼 텐데 같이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럼비야 일어나라!
구럼비야 일어나라!
송강호를 석방하라!
송강호를 석방하라!
해군기지 폐쇄하라!
해군기지 폐쇄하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네, 그 사드가 배치되어 있는 이 성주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해군기지에서 매일같이 이 구호를 외치는데 제가 어, 성주에 와서 이 똑같은 구호를 외칠지는 몰랐습니다. 네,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자주 뵐 수는 없지만은 저희가 언제나 항상 함께 하고 있겠습니다. 어, 강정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질긴 놈이 이긴다. 끝까지 가는 놈이 이긴다. 성주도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세계 평화를 바라고 어, 소성리의 평화를 바라고 또 여러분 모두 마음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이 구호가 아니라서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 발언해요. 어, 다 하신 거예요?
<laughs>
아, 오늘 진짜 좋네요. 이렇게 그 어린이날이라서 뭐, 어, 다들 아, 그 아이들과 나들이 많이, 많이 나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소성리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어서 정말 기분이 참 좋습니다. 국방부 들었나?
국방부
광고 들었나?
아, 네, 여기 그 강정에서 오신 분도 있고 혹시나 국방부가 궁금해할까봐 씨씨티비로 다 보고 있겠지만 우리 구미에서 늘 그 소성리까지 평화지킴이 활동하러 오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어, 서울에서 어, 싸우는 여자들 기록팀 또록이라고 집회 작업하고 있는 우리 하은 씨도 같이 오늘 내려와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주민들은 좀 공휴일이고 손주들하고 좀 놀러 나가셨지만 집에서 이제 손주들 찾아오니까 집에 계시겠지만 공휴일이라도 이렇게 빈 구석을 메워주는 연대자들이 있다는 것을 국방부 너희들이 좀 알아야 될까 아이가? 그렇게 할머니 말씀 맞잖아. 사드 갖고 이 땅을 떠나라.
사드 갖고 이 땅을 떠나라.
사드 못 들고 가겠으면 우리가 엿바꿔 먹게.
사드 붙들고 가겠으면 우리가 엿바꿔 먹을게.
미군과 국방부는 몸만이라도 떠나라.
미군과 국방부는 몸만이라도 떠나라.
어, 이곳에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가지 마음으로 옵니다. 첫 번째는 미안한 마음입니다. 어, 구미와 성주가 그렇게 멀지 않지만 어, 정말 자주 오지 못하는 그 미안한, 때, 미안한 마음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고마운 마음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사드가 어, 한반도 전체의 평화와 안보를 위하는 한반도 전체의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성주의 소성리에 배치됐다는 이유만으로 소성리의 할머니들만 너무 힘들게 하시는 것 같아서 그 고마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음은 약속의 마음입니다. 비록 자주 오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사드가 빠질 때까지 그 이 투쟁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그 마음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옵니다. 예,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사드 빼라!
사드 빼라.
미군 가라!
미군 가라.
미군은 사드 갖고 꺼져라!
미군은 사드 갖고 꺼져라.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
점령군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여기는 우리 땅. 여기는 우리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전쟁으로 먹고 사는 악마들아. 전쟁으로 먹고 사는 악마들아. 사람 죽여 돈을 버는 악마들아. 사람 죽여 돈을 버는 악마들아. 지옥으로 돌아가라. 지옥으로 돌아가라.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Yankee go home. Yankee go home. Yankee go to hell.
귀국 투쟁!
예, 사드 가고 평화오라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수막 방향을 바꿔주시고요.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지켜내리라. 전쟁 없는 평화의 땅에 화해의 싹을 키워내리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평화를 빕니다.